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근데 좀 특이한 것 같긴 했어, 여기 메뉴들이 다.
아,
크림 파스타? 아니면 베이컨 leek 파스타? 더워.
아하.
덥긴 덥다. 괜찮아?
Someday we'll come through. Every time that we get around, I can feel your rain. Sometimes we don't realize all the lights coming from was blind, now I see.
이건 잘라져 있어. 얘를 잘라야 돼.
Under the mountain, I see the birds hanging from the tree. Out of the sky, I see the sky running from the wind.
여기가 요즘 근방에서 제일 핫하대. 주말에는 wait가 2시간이란데.
밤에 사람이 많더라.
응, 밤에
밤에. 밤에 분위기가 좋아.
디너에 되게 좋더라.
음,
육회도 팔더라, 디너에.
음.
근데 양이 적다고 했는데 양이 적긴 적네. 근데 여기 오늘 에어컨 바람은 없어.
그래?
노들섬 바람.
Someday we'll come through. Every time that we get around, I can feel your rain. Sometimes we don't realize all the lights coming from. Was blind, now I see.
사람 없다, 평일이라.
Under the mountain, I see this bird
이게 여기서만 판다 벌.
hanging from the trees.
텀블러백.
Out of the sky, I see those clouds running from the wind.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그러게. 거기는 엄청 푸릇푸릇하던데, 그지?
거기 좋지. 역시 토끼랑 쥐 많아.
쥐 있어?
쥐
혼자 쥐가 막 돌아다니지 않지?
돌아다니긴 하지.
아, 그래? 밤에만 돌아다니지? 낮에는 나 없을걸?
근데 나는 본 적 없긴 해.
아, 진짜.
Sometimes I feel that I'm not enough. Sometimes I talk Too much. Even though I try too hard, I know it's not enough. Oh, I'm cutting it close. Oh, I'm cutting it close. I'm running out of words to say.
너무 한 입 아니야, 진짜?
너무 귀여워. 완전 내 스타일이야.
짠. 짠, 수고했어요.
으악. 어머 세상에.
이거 이렇게 같이 먹는 건가 보다. 사워크림인 것 같아. 약간 좀 신맛 날 수도 있어.
누룽지 있으니까 같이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엄청 뽀글뽀글. 어디 나랑 내년에 유럽 여행 안 갈래요?
내년에 언제 갈 수 있을까요?
돈 모아서?
돈도 모아야 되고 시간도 빼야 되고.
맞아.
난 너무 thank you지. 나 정말 영어 졸라 못하는데.
나는 못하잖아.
아니, 내가 그 영어 speaking 공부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한 70일 연속을 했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래서 그게 불꽃 있단 말이에요. 맨날 맨날 해야지 불꽃이 이렇게 생성되는데 내가 70 며칠 동안 연속으로 하다가 얼마나 뿌듯해. 내가 70 며칠 동안 영어 공부를 했다는 게. 근데 저번에 누구랑 놀다가 이거 못한 거예요. 근데 불꽃이 사라져갖고 빨개졌어요. 그다음부터는 의욕 상실해가지고 잘 안 하고 있는데 지금도 며칠 안 하고 있어.
그래, 그렇게 된다니까. 내가 처음에 야나도 그렇게 했어. 야나도 한 2달 열심히 했나?
의욕 상실돼.
그 제주도 놀러 가서 하루 빼먹고 나서 안 한 거야.
열심히 하겠다.
맛있다.
더 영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해야지. 여기 갈 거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앉을까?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 이거 맛있다던데.
어, 먹자.
이거?
이거?
어.
이게 맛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먹자, 이거.
응, 맞아. 이거 진짜, 여기는 이게 진짜 맛있는데.
버터 헤븐 라떼? 그럼 버터 헤븐 라떼 먹어야겠다.
근데 아마 따뜻한 거밖에 안 됐던, 아, 아이스 있다.
나이스.
술은 지금 나도 근데 오늘 커피 안 마셔서.
음주가지.
난 여기 오면 맨날 이거 마시거든요.
나도 먹어볼래. 버터가 덩어리채 들어간 단짠 예요.
네, 내거 동영상. 이 밑에 보라색이 안 보인다.
보라색이.
감사합니다.
드세요. 너무 그 초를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아, 아니, 괜찮아.
저는 초를 못 샀어. 하지만 선물은 샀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이 엄청난 삐까번쩍한 요거는?
일부러 내가 받았어요.
<laughs> 와, 뜯어봐도 돼요, 바로?
일부러 받았어. 그럼요. 근데 별거 아니지만.
와, 뭐야. 나는 작년에 저같이 생일 선물 까먹었네. 아니, 나 참.
올해 두 개죠.
알겠어, 올해 두 개 해줄게. <laughs> 한 손으로. 와!
열어주면 안 돼요?
아니, 영상에 방해가 될까봐.
열어줘. 손이 없어, 하나밖에. 와!
<laughs>
왠지 색깔 내가 좋아하는 색깔일 것 같아. 헉! 내가 좋아하는 플럼 색깔이잖아.
근데 색 잘 안 날걸? 이거 립 틴트여가지고.
바로 또 이런 건 발라봐야지.
아, 나 초까지 있었으면 완벽한데.
아니야, 충분히 완벽해.
아니, 바비브라운 거 립 틴트 좋다더라고요. 근데 나도 안 써봤는데. 아, 우, <laughs> 좋아.
우,
아니, 잘못
우, 고마워요. 잘 쓸게요. 잘 쓸게요.
성공적이야.
먹어요. 나는 여기부터.
마지막에 이거 뭔 맛이야?
엄청 상콤해. 맛있어.
뭔 맛, 레몬인가?
분명히 너무너무 배불러서 치킨을 남기고 왔는데 역시 디저트 배는 따로야.
이건 두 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맛있는데?
맛있다. 어머나, 갑자기 들어왔어. 세상에나. 통통하네. 잘 먹었네.
하나, 둘, 셋, 넷. No way, 벌써 며칠째 집이야. 이러다가 말라버리는 건 아닐까. 어디까지가 끝인 걸까. No way, 숨만 쉬어도 답답해. 이러다가 미쳐버리는 건 아닐까. 하루가 또 저물어가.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잖아. 여길 좀 봐. 봐 이렇게 결국 다 타버릴 거야. 생각보단 빠르고 걱정 난 더딜 거야. 그저 예쁘게 갖고 놀다 태워버리게. There's no use, there's no use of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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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ou, you,
시간이 말야 내게만 말야 보면 볼수록 천박한 것 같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사실 난 조금 더 놀고 싶은데 오늘만큼은 눈치 없이 불질러 볼래. 어이가 없잖아. 여길 좀 봐. 봐 이렇게 결국 다 타버릴 거야. 생각보단 빠르고 걱정도 난 더딜 거야.
Los Angeles is my home. Had a fair share of heartbreaks, made way too many mistakes, but Los Angeles is my home. My hometown makes me homesick. Won't go unless I book a round trip. LA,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to no babies. Yeah. LA, everybody has a sunroof, singing like they're trying to make the sun move. And I love it. I'm finally done running. Just got my head above the water, learning how to be a better daughter. Don't know how you did it by yourself, raising a whole family without help. You let me go to find myself and found a way to send me out to LA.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to no babies. Yeah. LA, everybody has a sunroof, singing like they're trying to make the sun move. And I love it. I'm finally done running. I'm finally done running. Running, running. I'm finally done running. I'm finally done, I'm finally done running. LA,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to no babies. Yeah.
야, 오자마자 이실직고를 하자면 아니 케이크 사오려고 했거든? <laughs> 내가 꼴짓을 하고 왔어. 맞아. 80분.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 그럼 중문 문 말고 이렇게 벽만 세울까? 고기를 못 먹을
두 개가 맞아? 여기 이게 갈라져 있는데?
너무 두꺼워서 그런 것 같은데?
응.
내 거 찢어져 있어. 여기만 해줄까요?
저도요. 감사.
감사합니다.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준비는 해놔야지.
맛있겠다.
메뉴 내지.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나 얘 영상에서 이거 입고 있게 어머 얘는 앞치마도 되게 세련한 거란다 막 이러면서 이거 입고 나가네? 어머 앞치마가 아니었구나.
나 그날 뭐지? 토마토 떨궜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묻었을 것 같아. 나 옷에 묻을 것 같은데. 똑같은 생각했어.
자리 있나?
자리는 없어. 근데 케이크만 사서 나올 거 아니야?
케이크만 사서 나올 거야?
아니야? 근데 지금 시간이 좀 시간이 애매해서. 안에 자리가 없어.
안녕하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엄청 밝게 나온다.
윤혜님은 안 찍어도 돼?
나 너네 찍었어. 그걸 찍는 너네 찍었어.
마셔보자.
마셔 마셔. 이게 디카페인. 디카페인.
진짜.
네, 너무 좋다.
어, 안 되겠다. <laughs> 밑에.
그래서 그래서 나한테 그 얘기를 하면 오빠 그거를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빨리 로또 사야 된다고 이미
좋은 거 아니야? 그러게. 이게 거의 없는 게 먹자. 뭐지? 모른단 말이야? 모르지. 이거를 좀 가에다 빼놓을까? 금방 익을 거야.
이거?
와, 진짜 잘 참았다. 그냥 꼭꼭 씹어 먹어.
응.
캡사이신 없나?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해.
예약했잖아.
밑에 여기 앞에.
포도당 참잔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얼린 청포도거든요. 살짝 서리 꼈을 때 드시면
감사합니다.
남은 건 치킨팩 준비해드릴게요.
근데 우리 집이 제일 빨라서 우리 집은 약간 애가 좀 두 팩인데 비들비들한 애가 거의 한 3분의 1이고 근데 엄마네 집은 제대로 된 거고.
맛있어.
근데 그거 되게 맛있는데 그 체리?
와. 깜빡하셨던 거였나 봐.
이게 당연히 손으로 먹는 건데?
어.
아싸, 이거 닦아야 돼요, 형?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맛있을 것 같은데?
야, 너무 예쁘게 해주셨는데 이게 뭐니?
이거 감동 아니야? 햄? 아, 햄 아니야.
아닌데? 이것도 서비스 아니었어?
오늘 서비스는 아닌데?
야, 네 생일인 줄 알고. 아,
맛있어.
생일이에요. 어떡해.
아니, 아니.
오늘 생일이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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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생일이라 주시는 줄 알고.
아,
감사합니다.
그럼 생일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거의 이것도 동등이.
민망하다, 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오늘이 네 생일이지. 안주 한 개씩은 내가 서비스를 3개 받았어. 너무 자랑스럽네.
웬일이야.
너의 행운.
아, 메론 프라스트 근데 맛있는데.
이거 돌려드려서.
Honest, don't know why I keep trying when everybody famous says fame is not the greatest. Honest, it's too hard to be honest when everybody's faking and all they feel is vacant. But what would I be if I said I'ma stop? How can I dream when I gotta wake up in the city of millions, millions? Don't be sad if I'm just not the one in the city of millions, millions. I'll just keep pushing my luck until I give up. Until I give up. Until I give up. Until I give up.